그렇게 됐습니다. 네. 양대 우승했고요. 응원해주신 많은 분들 정말로 감사드리고 또 이제 앞으로 예? 아니 런, 런민기 대회 끝내고 이제 막 방송 켰는데 뭔 미션은 괴랄한 거를. 저 말이 쉽지 사십팔이 뭐 누구지 개 이름도 아니고. 제가 보기엔 일단 미션을 해보긴 할 거지만 여태까지 타이칸만 타다가 갑자기 이거 어택하라고 하면 아마 아마 제 생각에는 이거 어택 못 찍을 것 같거든요. 일단은 시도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전 서버에 단 네 개밖에 존재하지 않는 이 트랙 위의 재앙 엠블럼을 끼고 타임 어택 한번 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트랙 위의 제왕 포스 보소이. 와, 흑기사 개오랜만이다. 잠깐만. 아, 근데 안 나올 것 같은데. 아, 쾌거의 네오 안 쓰냐고요? 아, 그거 안 그래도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최근에 타임 어택 해보면서 느낀 게 있어요. 제가 원래 캐릭터별로 드립감을 잘 못 느꼈거든요. 드립감 차이를. 쾌거의 네오는 확실히 비교하면서 써보니까 느껴지더라고. 쾌거의 네오를 끼면은 차가 좀 반응이 둔해진다고 해야 되나? 드립감이 좀 무거워져요. 그래가지고 이제 안 쓰는 걸로 틀었고요. 뭐야? 야, 타이칸 기록이 더 빠른데? 내가 이게 타이칸만 타다 보니까 이게 타이칸이 기록이 더 빠른데? 뭐야? 왜 이렇게 느려? 야, 봐봐. 왜 흑기사랑 비비면서 가지는 거지? 큰일 났네. 내가 흑기사 주행력이 많이 안 좋아졌나봐요. 포르쉐 끼고 해볼게요. 아마 사십팔은 절대 안 나오는데, 어, 사십팔은 안 나오는데, 일단 포르쉐로 그 감 좀 잡아두자. 아, 근데 이거 무제한 안 주는 게 좀 아쉽다. 우승자한테는 좀 무제한 카트로 좀 주지, 포르쉐.
아니 쓰리고 오지게 깔끔하잖아 포르쉐 끼니까. 봐봐, 나, 나 이제 포르쉐, 나 앞으로 있을 대회들도 다 포르쉐 타고 나가야 돼? 아, 이거 어떡하냐? 원끌기도 강되고. 아, 포르쉐 끼니까 개잘 달려. 아, 미치겠다. 야, 이거 흑기사 어떡해. 나 이제 흑기사 끼면 실력이 안 나온다, 야. 라인 망했고. 봐봐, 흑기사랑 기록대가 비슷하게 나온다니까? 미치겠네. 아, 미치겠다. 안되겠다. 여러분, 그 좋다는 카트 뭐 있죠? 지금 일 등이 뭐야? 텐텐님 티라노. 티라노? 아, 짜씨! 야, 이걸 어떻게, 아, 사십팔? 이게 돼? 되는 기록 맞아요? 안 될 것 같은데? 제인또 기록 깨자고? 제인또 몇 초인데요? 나 아까 깨지 않았어? 야, 홍생 기록 아까 깼어, 나.
아, 좀 느린데. 어, 뭐야? 잠깐 찍었나? 아, 잠깐! 아, 이거 사십팔 중후반 싹 가능인데? 뭐야? 아니, 이렇게 달렸는데 왜 사십구 점 영이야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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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록 좀 줄여볼게요, 여러분들.
A few moments later.
오! 오! 와! 아!
Two hours later.
사십팔! 아이고, 또 못 찍었네! 아, 나 진짜 이거 사십팔에 뭐 저주 있냐?
Two thousand years later.
어? 찍었나? 아니, 안 나와. 야, 그, 야, 이 미션 안 할래. 나 그냥 안 할래. 안 할래. 안 해, 안 해, 안 해. 안 해 먹어, 이씨. 안 해 먹어. 안 해 먹어. 아, 씨, 안 해, 안 해, 안 해. 안 해, 안 해. 아, 뭐 어쩌라고. 아, 나, 나 사십팔 안 찍어도 포르쉐컵 우승한 사람이야. 어? 아, 안 해, 안 해, 안 해. <laughs> 대회 우승하자마자 와가지고 한다는 게 이 개빡센 타임 어택 미션만 하고 죽치고 앉아있으니 참 생산성이 떨어지는 런민기가 아니었나 생각이 드네요. 아, 나 이제 피곤해서 못해먹겠어. 안 해먹어, 안 해먹어. 안 해, 안 해, 안 해, 안 해, 안 해, 안 해. 오늘 영상도 여기서 그냥 마무리할게요. 마무리!